마샤와 친구들의 캄보디아 황금 연꽃 모험. 옛날 옛적에 호기심 많고 엉뚱한 소녀 마샤는 든든한 친구들과 함께 살았어요. 힘세고 마음 따뜻한 곰, 재빠르고 장난기 넘치는 원숭이, 영리하고 부지런한 다람쥐, 겁 많지만 발빠른 토끼, 그리고 작지만 용감한 쥐였지요. 어느 날 마샤는 낡은 책 한 권을 발견했어요. 책 속에는 신비로운 동양의 나라 캄보디아의 앙코르 와트 사진이 있었죠. 웅장한 사원과 끝없이 펼쳐진 초록빛 정글은 마샤의 모험심을 자극했어요. 얘들아, 우리 캄보디아로 떠나자. 분명히 멋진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마샤의 열정적인 설득에 곰은 으르렁거리며 한숨을 쉬었지만 결국 모두는 마샤의 의견에 따르기로 한답니다. 며칠 후 마샤와 친구들은 커다란 열기구를 타고 캄보디아의 하늘을 날고 있었어요. 아래로는 울창한 정글과 구불구불한 강, 그리고 신비로운 고대 사원들이 보였죠. 와, 정말 멋지다! 마샤는 환호성을 질렀고 원숭이는 나뭇가지처럼 보이는 것을 향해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들은 앙코르와트 근처에 착륙하여 탐험을 시작했어요. 거대한 돌 사원은 햇빛 아래 황금빛으로 빛났고 곳곳에는 정교한 조각들이 새겨져 있었죠. 마샤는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신기한 것을 찾아다녔어요. 그러다 그녀의 눈에 풀과 덩굴로 뒤덮인 작은 오솔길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얘들아, 여기 봐! 저 안으로 들어가 보자! 마샤는 친구들을 재촉했어요. 곰은 음, 왠지 위험해 보이는데, 마샤 하고 걱정했지만 이미 마샤는 오솔길 안으로 발을 들여놓은 뒤였죠. 오솔길 끝에는 시간이 멈춘 듯한 작은 사원이 나타났어요. 사원 안은 어둡고 고요했습니다. 벽에는 빛바랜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그 그림 속에는 연꽃무늬 바닷대 위에 놓여 있어야 할 황금 연꽃 조각상이 사라진 채였네요. 이봐, 저 연꽃 조각상이 없잖아. 분명히 원래는 있었던 것 같은데? 다람쥐가 날카로운 눈으로 그림을 보며 말했습니다. 틀림없어. 분명 누군가 저 황금 연꽃을 숨겼거나 잃어버렸을 거야. 마샤의 모험심이 다시 불타올랐습니다. 우리 저 연꽃을 찾아주자! 친구들은 연꽃 조각상을 찾기 시작했어요. 곰은 큰 몸집으로 주변에 쓰러진 돌들을 치워 길을 만들고 원숭이는 사원의 높은 곳을 날아다니며 샅샅이 살폈어요. 다람쥐는 작은 틈새들을 들여다보았고 토끼는 빠른 속도로 사원 주변을 뛰어다니며 단서를 찾았죠. 얼마 후 토끼가 헐떡거리며 돌아왔습니다. 저, 저기 사원 뒤편에 아주 좁은 구멍이 있는데 그 안에서 빛이 반짝이는 것 같아요.
모두는 토끼를 따라 사원 뒤편으로 갔어요. 정말로 덩굴에 가려진 작은 틈새가 있었는데 그 안에서 희미하게 황금빛이 새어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틈새는 너무나 작아서 곰은 물론 원숭이나 다람쥐도 들어갈 수 없었어요. 마샤는 손을 뻗어보았지만 손가락 하나 간신히 들어갈 정도였죠. 모두가 망연자절했을 때 작고 용감한 쥐가 앞으로 나섰습니다. 제가, 제가 들어가 볼게요. 저는 작으니까요. 모두는 처음엔 반신반의했어요. 네가? 너무 위험하진 않을까? 곰이 걱정스레 물었습니다. 하지만 쥐의 눈빛은 결연했어요. 제가 아니면 아무도 들어갈 수 없어요. 그 안에 황금 연꽃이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용감한 쥐는 친구들의 응원 속에 좁은 틈으로 몸을 쏙 밀어넣었어요. 깜깜하고 좁은 통로를 기어가던 쥐는 마침내 작은 공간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그림 속 황금연꽃 조각상이 고요히 놓여 있었죠. 쥐는 조심스럽게 황금연꽃을 물고 다시 좁은 통로를 통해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있어요. 제가 찾았어요. 쥐가 해맑게 외치자 마샤와 친구들은 환호성을 질렀어요. 그들은 황금연꽃 조각상을 사원 안으로 가져가 그림 속 바닷대 위에 조심스럽게 올려놓았습니다. 연꽃 조각상이 제자리를 찾자 사원 안에는 은은한 황금빛이 가득 퍼지며 따뜻하고 평화로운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마샤는 쥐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정말 고마워, 쥐야. 네가 아니었으면 우린 절대 이 연꽃을 찾지 못했을 거야. 곰은 인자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래, 마샤의 모험심, 원숭이의 날숨, 다람쥐의 예리함, 토끼의 민첩함, 그리고 쥐의 용기가 모두 모여서 이 아름다운 연꽃을 제자리에 돌려놓을 수 있었지. 우리는 모두 소중한 역할을 해냈어. 그들은 캄보디아에서의 모험을 뒤로하고 다시 열기구를 타고 집으로 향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마샤와 친구들은 서로를 보며 환하게 웃었답니다. 그들은 캄보디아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었거든요. 아무리 작아 보여도 각자의 역할이 모이면 가장 큰 어려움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진짜 보물은 찾고 얻는 것보다 서로 돕고 지키는 마음에 있다는 것을 말이죠. 이후 마샤와 친구들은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서로의 장점을 믿고 협력했답니다. 그들은 언제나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친구였으니까요.